쪽에 문, west 안쪽에 문까지 삼 문까지 다 열려 있어요.
근데 north로 들어와, north 들어와, north로 들어와, north 들어와, north 들어와. 천천히 들어와. 이거 south 쪽에 돈, 도는 애들이 봐줘. 님들 south 쪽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저거 blob이 왜 아래쪽에 있지? 이거 체크 잘해줘야 돼.
South 티티케이,
위쪽 위쪽 아케인 있네, 아케인.
님들 앞에 앞에 밤 아니 토카님 이거 토카 맞다 봐.
South 티티케이.
응.
티티케이 north west로 가는 중.
앞에 사지 마, 네네네, 대기 대기 대기.
아니 씨.
우리 우리 north로 전부 짧게 지금 짧게 오, 사, 삼, 이, 일. 앞에 짧게 앞에 짧게 앞에 짧게. 탱커들만 탱커들만 only 탱. 오케이, S로 south로 퍼져, south로 퍼져, south로 퍼져. 벽에 붙지 마, 벽에 붙지 마, 벽에 붙지 마. 에스로 퍼져 있어 님들. East로 퍼져, east로 들어와, east로 들어와, east로 들어와서 퍼져. Yo 토카 go home. 님들 east로 들어와서 퍼져. 님들 테리 들어와서 퍼져.
티티케이 west에서 양각 보는 중. 중앙에 있는 애들이 말라 죽는 구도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님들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우리 inside 지금 전부 오, 사, 삼, 이, 일. Inside inside 탱커 죽여, 탱커 죽여, 탱커 죽여, 탱커 죽여, 탱커 죽여, 탱커 죽여, 탱커 죽여. 오케이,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님들 east로 퍼져. 님들 엔더블유 벽에 붙지 마. 앞에 앞에 밤. 엔더블유 벽에 붙지 마. 에스로 붙어 있어. 님들 문 두들겨, 문 두들겨. 엔더블유 벽에 붙지 말라고 했어. 벽에 붙지 말라고 했어. 에스로 퍼져 있어. S로 퍼져 있어. 어, 에스로 퍼져 있어.
티티케이 이 문, 이 문 넘어서 삼 문 지금
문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삼 퍼센트.
님들 문, 문 부셔, 문 부시고 west로 깊게 전부 오, 사, 삼, 이, 일.
티티케이랑 싸우는 중.
West로 깊게, west로 깊게, west로 깊게, west로 깊게, west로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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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Defense 깔아, defense 깔아, defense 깔아, defense 깔아, defense 깔아, defense 깔아. 오케이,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티티케이 지금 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east로 퍼져. 님들 northwest bomb squad 조심해. North bomb squad 조심해. 님들 위에 은신밤 있다. North에 은신밤 있다. S 벽으로 붙어 있어. 어, spread spread spread.
티티케이, 티티케이 에스더블유 나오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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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South로 돌아요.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님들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티티케이 south로 돌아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님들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나와 나와 나와. 님들 north north 벽 전부 오, 사, 삼, 이, 일. 노스 벽 넘어서, 노스 벽 넘어서, 벽 넘어서, 벽 넘어서, 벽 넘어서.
티티케이 투 스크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님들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웨스트로 와.
조심해.
님들 앞에 defense defense defense.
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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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님들 노스 벽으로 붙어.
티티케이 원 스크린.
님들 이번에 에에 님 노스에서 벽으로 붙어. 님들 들어와. 테레 안 들어와. 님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티티케이 우리 뒤 칠 거예요, 이제.
님들 엔더블유 벽으로 붙어. 님들 엔더블유 벽으로 붙어. 엔더블유 벽으로 붙어. 빨리 빨리 붙어. 빨리. 뒷라인 이 파티 왜 늦어? 왜 이렇게 빨리 붙어, 빨리 붙어, 빨리 붙어. 님들 west turn, west turn, west turn, west turn, weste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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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ern.
티티케이 이 문 들어가는 중.
엔더블유로 와, 엔더블유로 와, 엔더블유로 와, 엔더블유로 와, 엔더블유로 와, 엔더블유로 와, 엔더블유로 와. 우리 괜찮아, 우리 괜찮아. 우리 가- 합류했어.
티티케이 다시 south로 빠져요.
예. 님들 엔으로 전부 깊게 오, 사, 삼, 이, 일. 엔이 뭐야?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다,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오케이 오케이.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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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티티케이랑 티티케이 저쪽으로 들어가요.
티티케이 봐줘.
아길라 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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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티티케이 삼 문 들어오는 중.
어, 님들 문 넘어가지 마, 문 넘어가지 마. 대기 대기 여기 대기 여기 대기 대기.
티티케이 다시 south로.
티티케이 south에서 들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티티케이 south에서 온대요. 티티케이 south에서 온대. 님들 티티케이 south에서 오는 중. 오케이. 님들 north에서 퍼져, north에서 퍼져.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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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제 north로 퍼져 north로 퍼져. 님들 west에 못 잡아. West에 못 잡아. West 못 잡아.
K south 광장.
오케이,
베어리 베어리 inside.
들어간다. Northwest 지금 진입.
Inside 카운터 바로 삼, 이, 일 바로 inside 바로 inside 바로 inside inside 다.
Bomb bomb bomb. K south에서 bomb 들어온다 이제.
Bomb, bomb, bomb.
N으로 N으로.
오더월 오더월 bomb.
어 N으로 퍼져 N으로 퍼져 N으로 퍼져 N으로 퍼져. 테리 N으로 퍼져 N으로 퍼져.
지티케이 나가는 중.
오케이, 님들 south로 south로 님들 south west west 쪽 west 쪽으로 와. 왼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우리 연합이 박았어요 한번.
어, 왼쪽으로 와, 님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S로 깊게 준비해. S로 깊게 준비해. 깊게 오 choke에 사 이 이 Choke에 choke에 다 박아.
지티케이 턴 본다 이제. K. K 턴 본다.
잘했어 잘했어. 엔터로 가 엔터로 가. 뒤 뒤 뒤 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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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온다, 온다, 이제.
먹어 거자 먹어. 앞에 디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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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피스. 어, 얼른 올라가 얼른 올라가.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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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지티케이 south로 빠지는 중.
다시 걸어 님 다시 걸어. 님 south west 벽 아니 아니 터터터터 반반반반 펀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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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오케이 오케이. 라커 한번 더 라커 한번 더. 이게 south west 벽 넘어서 전부.
지티케이 온다. 지티케이 온다 이제.
이 south west 벽 넘어 south west 벽 넘어서 벽 넘어서 벽 넘어서 벽 넘어서 벽 넘어서. 빼 빼 빼. Nice. 존나 잘했어. North로 퍼 north로 퍼져 north로 퍼져 north로 퍼져 north로 퍼져. 잘했어 잘했어. 존나 잘하고 있어. 딜러도 오늘 왜 그래? 님들 west 퍼져 있어 west 퍼져 있어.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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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지티케이 front에 박아요.
오케이 오케이. 앞, 앞라인 힐 앞라인 heal. 님, 님들 벽 조심해. 님들 벽 조심해. North에서 노, south에서 벽 치고 온다 애들 계속. 알겠지? 기린 거기 있으면 벽 쳐맞아 죽어. North에서 퍼져 있어. North에서 퍼져 있어. North에서 퍼져 있어. 가드 어딨어? 가드 님들 노스 거기를 왼쪽으로 왜 가? 거기 있지마. 지수님 거기 있지마. 밤
지티케이 광장에서 그냥 대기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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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님들 north로 퍼져 north로 퍼져. 근데 가드 잡아 가드 잡아. 이제 가드 잡아. 가드 잡고 있어. 네네네. 우리 west 있게 west 있을게. 님 west northwest 퍼져 있어. Northwest 퍼져 있어. Northwest 퍼져 있어. 팬들 앞에서 맞는 거 바로 heal up 해줘 해준대. 이리온 east 봐줘. 근데 우리 northwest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퍼져 있어.
지티케이 들어올 생각 없어요.
님 south 벽 넘어서 전부 디펜스 가면서 오, 사, 삼, 이, 일. 벽 넘어서 벽 넘어서 벽 넘어서.
지티케이 광장에 fake.
턴턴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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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대기 대기 대기.
지티케이 다 나가요 지금.
이거 이거 애들 님들 이거 castle 먹어 castle 먹어 castle 먹어 castle 먹어.
지티케이 전부 나가는 중.
님들 이거 밟고 있어봐. 님 south로 와 south로 와. 님 south로 와 south로 와. Castle 밟고 있어. South로 나와. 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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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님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님 west로 전부 지금 깊게 신발 오, 사, 삼, 이,
East에서 이리온이랑 와키온이랑 붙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죽여 이거 죽여 이거 죽여 이거 죽여 이거 죽여. 오케이. 근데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문 들어와 문 들어와 문 들어와.
지티케이 반으로 나눠줬어요.
어, 문 들어와. 죽일 수 있는 거 죽이고 와. East로 나. 근데 mount up 해 mount up 해. 에스로 오셈 다 에스로 오셈 에스로 오셈. 님들 말 타고 다 에스로 와. 나 south gate 있어 님들.
Northwest another block.
어어.
나가는
ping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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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으로. 여기 님 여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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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기 준비 준비. 님들 벽 넘어서 engage 준비 전부. 오, 사, 삼, 이, 일. 벽 넘어서 벽 넘어서 벽 넘어서 벽 넘어서 벽 넘어서 벽 넘어서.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빼 빼 빼. North로 빼 north로 빼 north로 빼 north로 빼 north로 빼 north로 빼. 여기 대기 여기 대기 대기 대기. 님들 살짝 언덕 올라가 있어 언덕 올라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거기 대기 거기 대기.
앞 앞에 앞에 오케이 밤. 님들 west west gate로 와봐. 딜러들 다 west gate로 와봐. 딜러들 다 west gate로 와. 그러니까 엔더블유 벽에부터 west 쪽 엔더블유 벽에서 over the wall 볼 거야. West로 지금 딜러들 준비. Defending들 에스이 보고. 님들 우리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예, 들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아직 아직. 님들 우리 west 벽 넘어서 engage 박을 준비. 아직 아직 아직. 나 왜 문이 안 나가지냐? 아니 템이 이거.
Northwest 아겔라 왔어요.
에에. Northwest 아길라 왔대요. 님들 대기 대기 대기.
아겔라 이십 레벨.
아길라 이십 레벨 오케이. 님들 우리 에스이 벽 넘어서 간보 오, 사, 삼, 이, 일.
West에서 south로 지금 티티케이 한 파티 도는 중. 한 파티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에스이 벽 넘어서 벽 넘어서. 오케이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아길라 우리 왼쪽 저거 치고 있대요. 오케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겔라 west에서 지금 south로 돌아서 지금 east로 걸어오는 중.
아니야 아니야. 아길라 south로 돌아서 east로 오는 중. 그 와키맨 뒤쪽 도는 중. 근데 캐슬 까 캐슬 한 명이 돌아서 까 그 해피젤리님 가서 까고.
아겔라 빠져요. 아겔라 west로 빠져서 south up the hill.
아, 아길라 빠진대요. 아길라 west로 빠져가지고 south 언덕 올라간대요. 님들 이거 앞에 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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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로 퍼 엔터로 턴 엔터로 퍼져. 앞에 디펜스 해줄 준비. 님들 아직 아직 아직. 우리 앞에 탱커들만 볼 거야. 그러니까 저도 문 클릭이 안 돼.
아겔라 bomb 들어온다. 아 티티케이 bomb 돈다.
어 어 어. 님들 문 나가면 어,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bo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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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
이거 그냥 안으로 그냥 들어가 볼까?
아겔라 투스클링.
그냥 문 lag 걸리는데.
아겔라가 지금 티티케이 지금 뒷방 뒷방 쳐야지.
앞에 앞에 윈터 살려 앞에 윈터 살려 님 앞에 윈터 살려. 아길라가 티티케 뒷파친데 아, 아길라가 티티케 뒷파친데. 아니 근데 문이 안 나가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에,
아, 시체 있어서.
예, 예, 시체 먹고 S로 나와. 님들 S로 나와 S로 나와.
지금 티티케이 east로 도는 중이고 아겔라랑 지금 붙었어요.
아유 오케이 턴 턴 턴 턴 턴 턴 들어가 들어가. 에, 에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많다 많다 많다.
East가 티티케이고 티티케이 south east로 up the hill 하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 에 south S로 왔네 south S로. 티티케이가 더 센 것 같아요.
아, 티티케이가 삼십일 레벨이고 아길라가 이십 레벨이라서
아겔라 ping에서 mount up. 아겔라 ping에서 mount up.
네네 아길라 이십 레 티티케이 삼십일 레벨.
아겔라 칼ping에서 mount up해서 west로 돌아요.
네네네. 아길라 우리 아래쪽에서 west로 지금 우리 왼쪽으로 돌고 있어 아길라 지금.
아길라 west로 빠지는 중.
아니 아니 쭉 빠져요.
오케이 오케이. 님 나머지 뒤마 나머지 뒤마 나머지 뒤마.
K, 티티케이 south east로 가는 중.
웨스트로 턴 웨스트로 턴 웨스트로 턴. 어 west로 턴.
지금 턴 한번 빠졌어요, 티티케이.
벽 조심해 님들. 언, 벽 조심해 벽 조심해. 이거 앞에 보이는 거 있으면 그 아로 캐치해줘 님들.
K 언덕 위에서 hold 중.
오케이 카스야 너 거기서 있으면 뒤져. 그거 베모스 이속 느려서 뒤져요 카스야. 정신 차려.
티티케이, 티티케이 우리 우리 south 쪽으로 지금 말, mount up하고 오는 중.
안으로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에에에 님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 벽 넘어 생기지 마겠 준비. 아직 아직. 오케이 오케이 컴 컴 컴.
박는다, 박는다. choke에 박혀요.
아 왜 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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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마. 마운트.
우리 연합하고 싸우는 중.
오케이 오케이 ping 좀 찍어줘 ping 좀 ping 좀 찍어줘.
연합하고 싸우는 중.
오케이 오케이.
South choke.
요비밤 들어온다.
나보니 나보니 오케이, 우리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티티케이 요비밤 들어.
사우스 걸어, 사우스 걸어, 사우스 걸어, 사우스 걸어, 사우스 걸어, 사우스 걸어. 근데 우리 east로 전부 깊게 지금 오, 사, 삼, 이, 일.
티티케이 south로 back.
East로 깊게, east로 깊게, east로 깊게, east로 깊게, east로 깊게.
티티케이 full push한다.
오케이, 오케이. 디펜스, 님들 디펜스 정화 먹어, 정화 먹어, 정화 먹어, 정화 먹어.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north로 올라가.
North로 한 파티 돌아요. 시네이라. 시네이라 north로 돈다.
슈네라, 슈네라 밀리밤 east로, east로 도는 중.
우리 우리 오른쪽으로 시네이라 돈다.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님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근데 N으로 와, N으로. 어, 돌 수 있어. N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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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계속 와, N으로, N으로 와, N으로.
티티케이 south east로 지금
어, 님들 N으로 계속 와. 님들 N으로 계속 가, N으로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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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도망가는 새끼들 뭐야? 님 east로 와, east로 와.
티티케이 south로 빠져요.
오케이, 오케이, north로 와.
우리 연합하고 싸워요 지금.
이거 north로 들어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이거 castle 들어가면 안 돼요? 어, 어. 이거 노스
아겔라, 아겔라가 지금 티티케이 뒷방 치고 있어요.
에, 에.
티티케이 한 파티 터졌고
아, 저희 지금 사람들이 다 서, 그거 상계해가지고 음, 다시 빨리 님들 빨리
south east가 아겔라고 south west가 티티케이예요.
뒤에 또동 살려. 저거 뒤에 님 엔더블유 쪽에 한 명 살려줘. 오케이, 님 south로 오세요, south로 오세요.
어, 킬게요.
아, 살리지 마요. 님 north east로 오세요, east로 오세요. 많다, 많다, 많다.
아그라 칼핑.
티티케이 north east로 온다.
오케이, 오케이.
칼핑에서 mount up 중.
우리 south west에서 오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으로 오세요, N으로 오세요. Ping으로 다 와. 저기 왼쪽에 있는 네 명 뭐야, 뭐해.
아글라 mount 타고 애니로 빠져요.
님들 ping으로 와, ping으로 다 와.
티티케이 south up the hill.
어, 어. 얘 south 언덕 올라, south 언덕 올라. 나보니 디마, 나보니 디마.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east로 퍼져.
티티케이 one screen 박는다. West 박힌다. West front 박혀요.
어, 님 south로 퍼져, south로 퍼져, south로 퍼져, south로 퍼져.
아직 아직 턴 안 썼어. 턴 안 썼어.
South로 퍼져. 어, 님들 S로 크게 퍼져, 크게 퍼져, 크게 퍼져, S로 크게 퍼져, 크게 퍼져. 크게 퍼져.
티티케이 south로 넓게 퍼지는 중.
오케이, 오케이. S로 크게 퍼져. S로 크게 퍼져.
칼핑에서 holding.
티티케이 east turn.
다시 east로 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티티케이 east turn.
South로 더 퍼져, south로 더 퍼져, south로 더 퍼져, south로 더 퍼져.
Front 박힌다 이제.
엔더브라, 엔더브라, west로, west로, west로.
우리 연합, 연합이 engage 했어요.
어, 우리 north 전부 준비. 오, 사, 삼, 딜라인, 이, 일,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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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우리 연합하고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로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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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앞에 디스, 앞에 디스, 앞에 디스.
티티케이 S로 가는 중.
앞에 디스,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S로 계속 가. 음, south 계속 가. 앞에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음, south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티티케이 꼬리 길어요.
오른쪽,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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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티티케이 up the hill 하는 중.
어, 오른쪽, 오른쪽 계속 가, 오른쪽 계속 가. 오른쪽, 오른쪽.
티티케이 east로 full push 지금 다시 back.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죽었어. 이런데 상계, 상계.
관계하나요?
네, 상계, 상계, 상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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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이거 왜.
근데 상계에서 알, 퍼져서 알백해요. 그리고 아이템 먹은 거 있으면 포트 banking, 포트에 banking 해줘.